안녕하세요. 거부기네 베란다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아는 지인분께서 한 2주 전에 저에게 선물로 주셨던 그런 아이들인데요. 조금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오늘 휴일을 맞이해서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그 흙을 상토랑 피트모스, 그 다음에 훈탄, 지렁이 분변터, 펄라이트 이렇게 섞어 가지고 준비를 해놨습니다. 지금 그냥 이 흙으로, 이 상토로 분갈이를 하면은 굉장히 먼지가 많이 날려요. 그러니까는 분갈이 하기 전에 저는 물을 조금 촉촉하게 뿌려줄 거예요. 그러면 아무래도 먼지가 좀 덜 날리겠죠? 그래도 먼지가 많이 날리네요. 지금 조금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밖에 그 차들이 다니는 그런 소리가 많이 나네요. 좀 잡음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조금 그런 걱정이 됩니다. 저는 요 화분, 요 슬립분보다 조금 큰, 요건 8호분이에요. 8호분으로 이 아이를 옮길 거예요. 이렇게 저는 구멍이 뚫어져 있지만 저는 이 구멍을 거의 막지를 않아요. 그냥 이대로 상토 넣고 분갈이를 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그냥 연탄갈이라고 하죠. 연탄갈이라고. 이런 식으로 뿌리가 실하게 내렸네요. 제가 그 며칠 전부터 분갈이를 하려고 물을 주지를 않았습니다. 분갈이 하고 난 다음에 물을 좀 충분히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파리가 조금 말랐어요. 근데 뭐 요 정도 마른 거는 따버리면 되니까는요. 화분을 조금 기존 화분보다 큰 그 한 사이즈 큰 걸로 옮겨줘야 얘네들이 또 빨리 자라거든요. 이렇게 이제 옆에만 흙을 좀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가에만 이렇게 좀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너무 세게 누르시면은 또 뿌리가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시든 이파리는 제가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 끝났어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왜 이 아이를 사실은 이렇게 위에서 물을 주지 않고요. 저면 관수를 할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이런 이제 햇반통을 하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. 그럼 얘가 지가 알아서 물을 쭉 빨아 당기니까는 이런 식으로 분갈이 하나를 끝냈고요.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예요. 구멍 저는 막지 않습니다. 예전에는 뭐 양파망 같은 거 그런 거 일일이 다 여기에 맞게 오려 가지고 구멍을 막았는데 굳이 안 막아도 되더라고요. 흙을 한 요 정도, 보이시나? 잘 안 보이네요. 흙을 보면 한 요 정도 먼저 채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를 한번 해볼게요. 레오나 갤럭시네요. 9월 23일날 삽목을 하셨네요. 레오나 갤럭시. 이 아이도, 여기는 흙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상토를. 살며시 이렇게 얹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이 가에 공간이 떠요. 보이시죠? 공간 뜬 부분을 상토로 메꿔주시면 됩니다.
가해를 좀 꾹꾹 눌러주시고, 될 수 있으면 이 가운데는 뭐 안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. 양쪽 가해만 삥 둘러가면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시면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두 개가 끝났습니다. 두 개가 끝났으면은 이제 이 아이도 이제 저면 관수를 해줄 거예요. 이 아이는 마담리 션샤인 9월 21일 날 삽목을 했어요. 사실 요 정도면은 그냥 조금 더 키우셔도 돼요. 옮겨주지 않고 키우셔도 되는데, 저는 어차피 제가 지금 손에 흙을 묻힌 김에 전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이 화분은 한 5호? 5호 정도 될 거예요. 굉장히 작죠. 근데 이 아이를 아까 했던 그 8호분 여기다 하면 이 화분이 너무 큽니다. 그럴 때는 이거 보세요. 아예 뭐 안 보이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큰 화분에 하지 마시고 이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위 화분이 있어요. 바로 요겁니다. 여기다가 분갈이를 할 거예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해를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시고요. 조금 상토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조금만 더 채워주시면 됩니다. 아까 그 8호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
얘가 잠시만요. 얘가 8호분, 얘가 한 6호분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식물 크기에 맞는 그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모두 분갈이를 끝냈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블랙맘마, 블랙맘마. 그 다음에 레오나 갤럭시. 얘는 설이에요. 설이. 참 예전에 인기 진짜 많았던 그런 아이들이죠. 설이. 그 다음에 이 아이 이름이 조금 퓨어 첼리니? 퓨어 첼리니? 이 아이가 퓨어 첼리니라는 그런 아이예요. 저는 아직 한 번도 꽃을 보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마담리 션샤인, 마담리 션샤인. 오. 아이고, 또 사고 쳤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<laughs> 이 아이는 미스로즈예요. 흙을 제가 조금 화분을 한 손에는 휴대폰을 들고요, 한 손은 화분을 잡다가 그만 놓쳐버렸네요. 흙이 쏟아진 만큼 다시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거북이의 분갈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이면 조금 예쁘게 놓고, 자, 거북이의 분갈이 모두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